여러분, 지금 연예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른바 주사 이모라 불리는 인물이 톱스타들의 집을 드나들며 불법 시술을 해왔다는 충격적인 사실. 박나래, 샤이니키까지 연루되며 주사 이모 게이트로 번지고 있는데요. 오늘 트렌드워치에서 이 사건의 팩트와 내막 확실하게 파헤쳐드립니다. 사건의 발단은 코미디언 박나래 씨와 전 매니저 간의 갈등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사 이모 A씨의 존재가 세상에 드러났죠. A씨는 내몽고 의대 교수를 사칭했지만 알고 보니 국내 면허가 전혀 없는 비의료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박나래 씨의 자택인 한남동 빌라를 수시로 드나들며 주사를 놓고 향정신성 의약품까지 대리 처방받아 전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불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샤이니의 키씨도 활동 중단을 선언했는데요. 지인의 소개로 A씨를 병원 의사로 알고 치료를 받았고 이후 집에서도 몇 차례 시술을 받았다고 인정했습니다. 유튜버 입짧은햇님 역시 불법 의료 행위를 시인했죠. 이들은 의사인 줄 알았다고 해명했지만 의료법상 의사라도 병원 밖에서 특히 집으로 찾아가 진료하는 건 엄연한 불법입니다. 한편 억울하게 소환된 스타도 있습니다. 전현무 씨인데요. 9년 전 나 혼자 산다에서 차안 링거를 맞던 장면이 재조명되며 고발까지 당했죠. 하지만 전현무 측은 즉각 2016년 당시 진료기록부와 병원 수납 내역을 공개하며 정당한 의료행위였음을 증명했습니다. 마녀사냥식 의혹 제기에 팩트로 맞선 사이다 대처였죠. 반면 강민경 씨 등 단순히 SNS 팔로우만으로 의심받는 피해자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사 이모 게이트는 연예인들의 폐쇄적인 문화와 잘못된 특권의식이 빚어낸 참사입니다. 프라이버시를 이유로 병원 대신 집을 택했지만 결과는 무면허 의료와 마약류 관리법 위반이라는 범죄였습니다. 현재 경찰 수사가 확대되고 있는 만큼 연루된 연예인이 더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편, 불법 시술의 그늘, 과연 어디까지 드러날까요?